오늘은 내 인생에서 잊지 못할 순간이 찾아온 날이었다. 뱃속에서 작은 움직임을 처음 느꼈다. 처음에는 내 몸의 변화라고만 생각했지만 곧 그 작은 떨림이 내 아기가 보내는 신호라는 걸 깨달았다. 그 순간 시간도 멈춘 듯 했다. 아무리 작고 미약한 움직임이었지만 그것은 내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과 경이로움을 안겨줬다. 이제야 실감이 났다. 내 안에서 새로운 생명이 자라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. 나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손을 뱃속에 올리고 말을 걸었다. 안녕, 내 아가야. 너는 잘 자라고 있구나. 이렇게 내게 신호를 보내줘서 고마워. 오늘 느꼈던 이 작은 움직임은 내게 더 큰 책임감을 심어줬다. 아기를 위해 더 건강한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고 노력해야겠다고 결심했다. 그리고 매일매일 이 순간을 떠올리며 아기를 위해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다. 이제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. 내 안에서 함께 자라고 있는 너와 함께 우리는 매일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고 있다. 오늘은 그 시작이 되었고 앞으로 더 많은 행복한 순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.